안녕하십니까. 닥터스 요양병원 부수기 닥부입니다. 오늘은 향정 처방전 출력하기와 향정 디씨하기, 그리고 디씨된 향정 처방전을 출력하는 것을 강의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향정 처방전을 언제 출력하나요? 첫 번째, 환자가 irritable 할 때 또는 통증 호소 시, 이럴 때 우리가 향정 또는 마약을 사용을 하죠. 이 두 가지를 사용을 했을 때 우리는 처방전을 출력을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나요? 현 의료법상 향정과 마약을 사용하게 되면 그 개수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처방전을 출력을 해서 약국에 내려서 약사님이 가지고 계신 향정 또는 마약 개수가 맞아야 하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처방전을 출력하는 거고요. 그러면 향정을 디씨한다. 이건 무슨 의미예요? 이런 경우는 환자가 퇴원했을 때죠. 그러면 모든 환자가 퇴원했을 때 모든 향정을 디씨하나요? 그렇지 않겠죠. 향정 들어가는 환자에 한해서만 우리가 디씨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주일치 정규 오더를 받습니다. 그런데 환자분이 삼 일차 퇴원을 하신다고 하네요. 그럼 어때요? 여기 사 일치 사 일치 향정은 디씨를 시켜야겠죠? 그러면 디씨시킨 향정은 처방전과 함께 그 약 개수를 꼼꼼히 헤아려서 같이 내려야 합니다. 처방전에 나와 있는 디씨된 약 개수, 그리고 남아있는 현 약 개수 두 개가 반드시 맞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디씨된 향정 처방전을 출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향정 약에는 어떤 것이 있고 마약 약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 다음 화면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향정과 항정은 다른 겁니다. 이 향정은 현 의료법상 마약류 관리법에 들어가는 거고요. 이 항정은 정신병제입니다. 이 두 가지가 틀리다는 거 알아주셔야 되는 거 있고요. 향정에 속하는 것은 마약류 관리 법률을 보면은 가에서 뭐 목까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그거를 전체 다 외울 수는 없어요. 다만 향정의 의미가 어떤 것이냐면은 인간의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것으로 이를 오용하거나 남용할 경우 인체에 심각한 위해가 있다고 인정되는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가에서 목까지의 어떤 향정의 물품들이 나열이 되겠죠. 그래서 암페타민 계통의 약물들이 주종을 이루고요.
이 암페타민 약물 같은 경우는 덱스암페타민, 레보암페타민, 메트암페타민, 즉 필로폰이나 히로뽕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콘서타도 이쪽에 들어갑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대표적인 치료제이기도 하죠. 그리고 바르비투르산 유도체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있고요. 벤조디아제핀을 비롯한 안정제, 수면제, 마취제 이러한 것들도 향정에 들어가는 거고, 펜터민, 졸피뎀, 날부핀, 지에이치비라고 하는 것은 물뽕을 얘기하는 거고요. 프로포폴도 향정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향정은 스리반정, 스틸렉스, 스틸렉스가 졸피뎀이에요. 디아제팜, 클로나제팜, 알프라졸람, 하나페르바르네, 아 이거는 비탈정이에요. 미안합니다. 하나페노바르 비탈정, 자나팜 이러한 것들이 향정표에 들어가는 거고요. 다음 화면을 보게 되면은 마약성표라고 하는데요. 코데인 마약 성분이고요. 모르핀, 옥시코돈, 트라마돌도 마약성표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트라마돌 같은 경우는 중추성에 작용하는 진통제이기도 하는데요. 이걸 많이 쓰죠. 근데 외국에서는 이거를 아예 마약 분류를 해서 좀 더 신중하게 다루기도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은 이 트라마돌 성분을 일반 진통제로 많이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딜리드정, 저니스타 서방정, 마이폴 이러한 것들이 마약성 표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반드시 향정 처방전을 출력을 해서 약국에 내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 그 처방전을 출력한다고요? 환자분이 irritable 할 때 또는 통증 호소를 할 때, 그럴 때 우리가 향정 또는 마약성을 사용을 해서 환자분들에게 도움을 준답니다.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향정 처방전을 출력을 하려면 원장님들의 오더가 있어야 되겠죠. 원장님들이 서로 지나가는 말로 구두로 얘기를 했다 할지라도 반드시 지시 오더와 약을 처방해 주셔야 합니다. 그 처방된 약은 우리가 어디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여기 픽업 대상자 이 부분에 클릭하고 들어가 봅니다. 여기에 픽업란에 들어가 보면은 의사 처방 내역이 뜨겠죠. 처방일자, 병동병실, 담당 의사, 차트 번호, 환자에 대한 인적 상황, 처방 조회는 전체인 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구별해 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전체로 놓을 것이냐, 미픽업에 놓을 것이냐, 픽업에 놓을 것이냐 이건데요. 이 전체는 전에 픽업 받았던 부분과 현 픽업이 동시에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어요, 이 부분은. 그래서 미픽업 이 부분에 항상 클릭이 되어 있으면은 지금 나고 있는 픽업만 픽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건 뭐라고 그랬죠? 이것은 픽업 횟수일 때, 내가 픽업 받은 부분에 대해서 그것을 찾고자 할 때, 그때 이 부분에 클릭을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조회를 누르면 내가 픽업 받았던 항목들이 이 부분에 뜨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회수를 하고자 하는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를 클릭해 준 다음에 픽업 회수를 하면 돼요. 자, 얘기가 길어졌네요. 그래서 작업 구분에서는 어떻게 픽업에 클릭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했죠. 만약에 픽업과 acting에 클릭이 되어 있으면 내가 픽업과 동시에 acting을 하겠다, 이러한 얘기라고 했고, 이 부분은 무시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향정, order name이 어떤 것들인지, dosage 어떤 건지, time은, day는, 그리고 use 용법은 어떤 건지, 이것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리고 dosage가 지금 어때요? 영 점 오잖아요. 그죠? 영 점 오예요. one T가 아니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지금 이거는 피오로 났지만은 또한 주사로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어때요? 영 점 오죠? 아이엠으로 났잖아요. 자, one 앰플에 영 점 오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영 점 오를 주고 처방전을 출력을 한 다음에 남아있는 주사액 영 점 오를 주사제에 뽑아내어 처방전과 같이 약국에 내립니다. 잊지 말아 주시고요. 이렇게 dosage, time, day, use 용법 확인했으면 픽업 누릅니다. 픽업을 누른과 동시에 이 화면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서 확인하게 되나요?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죠. Acting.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러한 향정이 보라색으로 뜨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을 이렇게 커서 잡아서 오른쪽을 클릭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러한 화면이 뜨게 되는 거고요. 좀 더 큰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자, 크게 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아까는 정이었지만 지금 제가 캡처해 온 것은 로라제팜이에요. 클릭을 해서 right mouse. 그럼 우리가 지금 acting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Acting을 클릭을 합니다. Acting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갈매기 모양으로 acting 처리가 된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하죠? 오더 확인해서 acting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출력하기 전에 acting 하시는 선생님들에게 깍지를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일단 그것은 나중에 생각을 하고 이렇게 acting한 다음에는 처방전을 출력을 해야겠죠.
다음 화면 볼게요. 출력은 어디? 탭란에 출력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 보면 마약 처방전, 향정 처방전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우리는 향정을 처방을 받았고요. 마약을 처방을 받았을 때는 마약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향정 처방전을 클릭하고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 보면 향정 처방전이 이렇게 떠요. 구분은 전체, 병동도 전체, 저희들은 이 모든 걸 전체로 놓고 사용을 합니다. 병원마다 각각 다르니까 이 구분과 병동은 자기가 속한 쪽을 선택해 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죠. 어디에 클릭이 되어 있느냐, 디씨에 클릭이 되어 있느냐, 이 차이점인데요. 지금 우리가 디씨된 향정 처방전을 출력하는 건 아니잖아요. 오더받은 향정을 출력하는 거겠죠. 오더에 클릭되어 있어야 되는 거 맞고요. 그러면 환자별 출력, 일괄 출력, 차트 번호, 조회 일자, 처방 일자, 병실 쭉 떠고요. 입원 일자도 쭉 뜨겠죠. 환자에 대해서 확인하는 거 잊지 말고요. 그리고 환자명, 입원 병실, 성별, 나이, 구분, 과목은 주치 얘기예요. 어느 과에 해당이 되는지 뜨는 부분이고요. 상병 정보 같은 경우는 진단명을 얘기하는 거고요. 약 정보에서 청구 코드, 명칭, 수량, 용법, 오더 시간, 주치의 성함, 종벌은 건강보험이냐 차상위냐 이러한 것들 나타내어 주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은 이거죠. 수량. 수량이 영 점 오냐 원 에이냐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눈여겨봐야 되는 거 있고요. 이걸 다 확인을 했으면 어떻게 하나요? 그렇죠. 출력 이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이렇게 향정 처방전이 출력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안내 멘트가 뜨게 되는 거고요. 우리는 yes를 눌러줘야 되겠죠. yes를 누르면 이러한 향정 처방전이 출력이 됩니다. 하나는 병동 거고요. 하나는 약국이겠죠. 이 두 개를 각각 찢어서 간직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처방전 자체를 약국으로 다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본인들이 속한 병원의 룰에 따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처방전을 클릭을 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기록을 남겨야 되겠죠? Nurse record에 상황들은 이미 적혀져 있을 거예요. 환자에 대한 거, 통증을 호소를 했던, irritable하게 굴었던 디에이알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평소로 그냥 쭉 적었을 경우도 있겠죠. 이러한 상황들이 있고, 두 번째로는 내가 피오를 건네주었든 아이엠을 inject을 했든 수액을 달고 있으면 아이브이로 주었든 이런 식으로 기록을 남겨줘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nurse record에만 기록을 남기면 되나요? 아니겠죠? 여기 카덱스 이 부분에도 nurse record와 시간이 일치하게 기록을 남겨줘서 우리가 인계를 넘깁니다. 다음 화면을 보게 되면 주의할 점이라고 있는데 아까 제가 오더를 받고 acting 처리를 했어요. Acting 처리를 하고 나면 우리가 처방전을 출력하기 이전에 acting하는 선생님에게 약카드를 전달을 해야겠죠. 몇 호실 누구누구 날짜 적어주고요. 뭐 팔월이면 팔월 이십오일, 구월이면 구월 칠일 이런 식으로 적어주고 아티반 영 점 오 또는 원 에이 아이엠 또는 아이브이, 그쵸? 피오면은 뭐 원 티 divide 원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거고 투약 시간은 현 시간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영 점 오 아이엠, 우리가 이 수량에 대해서 아무리 강조를 해도 부족함이 없어요. 영 점 오인지 원 에이인지 눈에 불을 켜고 확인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일에 익숙해지다 보면 무의식중으로 내 머리와 손이 다르게 나간단 말입니다. 항상 주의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향정 처방전 출력하는 법을 배워봤습니다. 향정은 환자가 irritable하거나 통증을 호소할 때 어쩌다 한번 사용하는 거다. 근데 그걸 사용했을 때는 이러한 절차가 있더라 기억해 주시고 다음에는 디시된 향정에 대해서 강의를 할까 합니다. 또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